전국적으로 기록적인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사람도 힘들지만 말 못하는 가축은 더 힘들 텐데요. 강원도의 한 양계 농장에선 불과 열흘 사이에 닭 만 마리가 죽어나기도 했습니다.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닭 십육만 마리를 키우던 양계 농장입니다. 지금은 텅 비어 있습니다. 열흘 전부터 닭이 갑자기 목을 떨고 숨을 몰아쉬더니 쓰러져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폭염 때문입니다. 최근 열흘 동안 죽은 닭만 만여 마리에 이릅니다. 피해가 더 커질까 봐 남은 닭은 급하게 다 처분했습니다.
하루에 한 천 마리 이상씩 죽었어요. 그 폐사된 거를 일일이 다 주워내야 되니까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계속 그 일만 하는 거예요.
농림축산식품부는 이달 이십육일 기준으로 이번 폭염으로 인해 전국에서 폐사한 가축이 이십이만 칠천여 마리에 이르는 것으로 잠정 집계했습니다. 이 가운데 닭이 이십일만여 마리로 가장 많았습니다. 돼지도 사천 마리 이상 죽었습니다.
외부 온도가 원체 이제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어서 다음 주가 더 걱정스럽긴 해요.
축산 농가엔 비상이 걸렸습니다. 한 양계장에선 문이란 문은 다 열어놓고 각 동마다 선풍기를 이십 개 넘게 돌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닭은 계속 죽어나갑니다. 출하를 열흘 정도 앞둔 닭을 키우고 있는 양계장입니다. 내부의 온도를 직접 재보겠습니다. 삼십오 도를 웃돕니다. 적정 온도보다 십 도나 높습니다.
닭이 몸 자체가 열이 많기 때문에 여름에 아주 위험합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보면 그냥 뭐 죽을까 봐 걱정이 돼서.
강원도는 다음 주에도 폭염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에 따라 냉각시설 보강이나 가축 면역 증강제를 구입할 수 있도록 예비비를 긴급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.